지난 오월 대구 달성군에서 발견된 불법 의료 폐기물 보관 창고입니다. 법적 보관 기간을 훌쩍 넘긴 의료 폐기물 상자들이 천장에 닿을 정도로 높게 쌓여 있습니다. 지난 삼월부터 지금까지 대구 경북과 경남 등지에서 발견된 불법 창고만 열두 곳, 천이백 톤이 넘는 폐기물들이 그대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참다 못한 주민들과 시민단체가 기자회견을 열고 환경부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방치된 불법 의료 폐기물로 주민들이 겪고 있는 고통이 이만저만이 아니라며 하루빨리 폐기물을 처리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불법 창고가 마을하고 직선거리로서는 백 미터도 안 됩니다. 그래 가까이 있고 주변에 가면은 이제 소독 냄새라든지 아주 이래 진짜 냄새 맡으면 머리가 아플 정도로 그런 냄새가 납니다.
또 처리업체에 대한 영업정지와 과태료만 내면 영업정지마저 풀 수 있는 현행 방식으로는 불법 행위를 막을 수 없다며 엄격한 처벌을 요구했습니다.
그 불법행위 정도를 보면 매우 심각하고 중대합니다. 그래서 강력한 일벌백계 차원에서라도 환경부에서는 이번에 엄격한 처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불법 의료 폐기물 보관 창고 처리가 지연되면서 주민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지만 환경당국은 여전히 뚜렷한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환경당국은 다음 달까지 불법 의료 폐기물을 처리할 계획이었지만 이마저도 차일피일 미뤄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칠월까지 처리하려고 했었는데 그 불법 보관되는 양이 늘어나는 바람에 팔월까지로 좀 늘려서 그 조치할 걸 예정입니다.
여름이 다가오면서 폭염과 장마로 인한 이 차 피해 위험이 더욱 커지고 있는 만큼 신속한 불법 의료 폐기물 처리가 절실합니다. TBC 남효주입니다.